아, 네, 이관형 변호사입니다. 오늘 한 시부터 면담이 있었는데 오티 때문에 오티 이후부터 진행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면담 온 김에 민소법 오티를 좀 하겠습니다. 네, 강의 계획서 잠깐 갖고 계시면 보실 수 있을까요? 강의 계획서. 네. 뭐 없으시면 그냥 귀로 들으셔도 되죠. 네. 네, 그래가지고 제 소개는 민법 시간에 다 했으니까 할 필요 없고, 그래도 예, 학위 심사가 잘 맞춰서 예, 다음 강의 계획서 때는 변호사 옆에 법학 박사 하나 더 붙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아유, 잘 끝났습니다. 그래서 학위를 취득하게 돼서 너무 홀가분할 줄 알았는데 변호사 시험 붙었을 때랑 기분은 비슷하네요. 이게 사람이 너무 힘들어서 그런지 그냥 멍하네요. <laughs> 그냥 학교 안 가도 되는 게 좋, 안 가도 좋다는 거 <laughs> 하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됐고, 다음에 이제 아직 뭐 민법이 남았습니다, 여러분. 그죠? 그래서 금요일 날 내일 유질적, 그죠? 유, 유치권, 질권, 저당권 있고요. 그다음에 토요일 날은 비전형 담보는 따로 있어요. 비전형 담보랑 친족법으로 토요일 날 시험 보고, 그다음에 월요일 날 상속법까지 하겠고, 그다음에 이제 이번 주 토요일부터 민기록 스터디 시작되잖아요. 그래가지고 토요일 날은 기록형 시험 보지 않겠습니다. 사례형만 출제하도록 할게요, 제가. 왜냐하면 토요일 날 오전에도 기록 풀고 오후에도 기록 풀면 좀 질릴 수가 있어가지고요. 오전에는 선택형 배점을 조금 더 늘리겠습니다. 사례형 배점을 좀 늘리, 늘리겠습니다. 그래서 아시다시피 제가 내는 칠십 점은 거의 구십 점에 준하는 칠십 점이잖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laughs> 네, 그렇게 하도록 하고, 어, 민소는 이제 유월 육일부터 시작을 하네요. 그래가지고 화수하고 목요일 또 쉬고 금토 이런 식으로 진행토록 하겠습니다. 시간은 아시다시피 제 시험은 거의 열 시 십 분인 경우가 거의 없죠. 그래서 민소 때도, 어, 타이밍이 맞으면 수요일쯤에는 기록형 시험을 보겠습니다. 그래서 볼만한 또 쟁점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민소하면서도 기록형 시험 볼 때는 좀 시험 시간이 유동적이잖아요. 삼십 분일 때도 있고 사십 분일 때도 있으니까 그 잘 판단해 주셨으면 좋겠고, 사례형은 뭐, 음, 민법이랑 비슷하게 거의 뭐 창작 문제가 좀 많이 한 삼 대 칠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민법은. 그래가지고 민소도 아마 출제하면은 뭐 사 대 육이나 칠 대 삼, 뭐 정도 뭐 창작 문제 풀은 뭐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중요하다 싶으면 또 이렇게 출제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면 되고, 근데 조금 민법이랑 다른 게 있다면 사실 케이투에서 올해 아직 일순환 강의를 안 찍었어요, 민소법. 그래서 여러분이 민법 할 때 그 케이투 일순환 강의를 수강을 정말 많이 하셨더라고요. 제가 학원에서 보내준 자료를 보니까. 근데 민소법은 아직 못 찍어가지고.
아마 그냥 선택형 공부를 개별 학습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그거 뭐 작년 강의가 있긴 한데 뭐 급하시면 작년 강의라도 어떻게 활용하셔도 크게 다르진 않을 거고요. 근데 예, 올해판은 없습니다. 아직 못 찍었어요. 아직 케이투도 민소법 강의를 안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그게 민법랑 조금 다른 부분이고요. 선택형은 뭐 민법처럼 동일하게 수정 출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확실히 수정 출제하니까 좋더라고요. 점수 <laughs> 편차가 표준 편차처럼 나오고 학생들한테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어, 수정 출제하도록 하겠고, 뭐 사례형은 제 강평 들어보신 거 아시다시피 똑같이 그렇게, 그죠? 사실 제가 좀 채점이 디테일하게 못하는 문제는 있죠. 그냥 워낙 채점 부수가 많다 보니까. 근데 점수 자체는 크게 다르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그래도 조금 점수에 의문이 있으면 제가 질문 시간 있잖아요. 그때 내려오셔가지고 변호사님 이 부분은 채점이 누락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사람인지라 한두 분 실수할 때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명백히 제가 어, 이 부분은 채점을 좀 안 하신 것 같아요. 그러면 아우 죄송합니다 하고 제가 이렇게 수정해서 수정 반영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또 점수 합산할 때 좀 본인이 좀 불이익을 받으면 안 되니까요. 제가 웬만하면 정확하긴 한데 사람인지라 좀 실수할 수 있어요. 그러면 쉬는 시간이나 질문 시간에 내려오셔가지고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강평은 뭐 열심히 준비해서 성실하게 계속 채점 밀리지 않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다음에 이 페이지 보시면 뭐 사례집은 이제 컴팩트 사례집 돌리시면 돼요. 그래서 거기에 뭐 우리 변시 기출 모의 빠진 한 문제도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시중에 있는 사례집 중에 가장 컴팩트하고, 어, 그러니까 그래도 음, 제 컴팩트 사례집에서 저도 보니까 가장 많이 팔린 책이 컴팩트 민소더라고요. 어, 압도적으로. 어, 그 학연에서 가장 많이 나온 책이 컴팩트 민소입니다. 그래서 그 책 활용하시면 그렇게 뭐 양이 그렇게 부족하지 않습니다. 컴팩트 민소 사례집만 하셔도 특별히 부족하지 않고 거기에다가 저희가 같이 하는 창작 문제 좀 얹으면 또 운 좋게 작년처럼 그죠? 보충송달이랑 추심금 청구 뭐 이런 거 조금 터져주고 하면 좋죠. <laughs> 올해도 좀 그런 행운이 우리를 바라볼 수 있도록 조금 더 열심히 해볼 수 있도록 하겠고요. 그다음에 뭐 강평 프린트 자료 열심히 준비해서 하겠고, 성적은 조금 들쑥날쑥 하실 수 있어요. 일 순환 때는. 근데 점점 순환이 진행될수록 그 점수 진폭이 줄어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가지고 어떨 때는 일 등하고 어떨 때는 뭐 이게, 이게 좀 안 좋고 점점 이제 진폭이 줄어가지고 아, 내가 모르는 문제가 나와도 한 삼, 사십 퍼센트 안에 안쪽에 들어오고 또 아는 문제가 나와도 내가 일 등 할 것 같지만 또 그렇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내가 아는 건 다른 학생들도 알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래서 아, 내가 모르는 문제가 나와도 그래도 오십 퍼센트 안쪽으로 들어오고 아는 문제가 나와도 삼십 퍼센트 이게 가장 좋은 거예요. 진폭이 줄어드는 게. 진폭이 큰 게 조금 안 좋은 겁니다. 수험적으로 봤을 때. 즉 그 쟁점에서 구멍이 있다는 얘기잖아요. 어느, 아는 쟁점 나오면 거의 뭐 최고다. 모르는 쟁점 나오면 거의 뭐 이러면 안 되는 거죠.
두루두루 공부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강의 처음 오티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뭐 가령 일 점 차로 떨어졌어. 근데 내가 형사 뭐 기록 점수가 좀 안 좋아. 그럼 형기록만 내가 보완하면 되겠네. 이게 가장 위험한 생각이에요. 우리 테니스 학생들이 가실 생각 중에. 왜냐하면 그거는 그 변시 당일날 기준이었던 거고 점점 길어지고 또 어떤 쟁점이 나올 줄 모르기 때문에 밸런스를 무너뜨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어느 한 과목에 특중해서 공부하는 건 위험하고 우리 학원 커리를 다 오면서 내가 조금 더 부족한 부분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걸 보완하는 식의 공부는 괜찮지만 다른 거는 다 차치해두고 내가 작년 점수 기준으로 이 부분이 빵꾸니까 이 부분만 메꾸면 되겠다. 그럼 다른 부분이 떨어져요. 다른 부분이 떨어져요. 그래서 우리 학원 커리큘럼이 어느 한 부분에 특정된 게 아니잖아요. 전체적으로 밸런스를 지키시면서 공부해 오시면서 다음에 내가 뭐 선택 과목이 부족하다 그러면 플러스 알파식으로 보완하는 식으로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래서 성적은 저희 정규 분포에서 안정적으로 육십오, 칠십 퍼센트 안정적으로 나오면 잘하고 계시는 거예요. 음, 걔는 너무 점수에 그렇게 너무 민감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래서 꾸준히 하는 친구들이 실제 점수 잘 나와요. 꼭 뭐 빌보드 일 등이 변시 일 등은 아니, 아니더라고요. 그냥 오십 퍼센트 안쪽에 온 친구들이 어, 변호사님 저 민기록 너무 점수 잘 나왔어요. 뭐 그런 친구도 많고 하니까 지금 뭐 점수에 너무 이렇게 민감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히려 꾸준하게 응시하시는 게 더 중요합니다. 시험 안, 공부 안 했다고 다음날 응시 안 하고 그러면 안 돼요. 그럼 흐름이 깨져서 내가 공부가 좀 미진하더라도 응시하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그 주관적 감정이랑 객관적 점수는 다르실 수 있어요. 내가 이 부분 잘 몰라서 시험 봤는데 의외로 성적은 나쁘지 않고 또 내가 엄청 잘 썼다고 생각했는데 의외로 점수가 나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그 시험에서 주관적 감정이 객관적 점수로 연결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시험에 계속 꾸준하게 응시하시면서 그 편차를 좁히는 방향이 좋습니다. 그래야 실제 시험장에서도 내가 좀 못 봤다 하더라도 그냥 경험치 비추어 봤을 때 그때 점수가 나빠지 않았기 때문에 그때 시험장에서도 멘탈이 흔들리지 않고 잘 대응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칠 번, 그래서 개별 면담 및 상담 신청, 요 이메일 주소 제가 항상 알려드리는데 모른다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laughs> 이걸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로이어 일사일 네이버 닷컴으로 하시면 되겠고, 그리고 뭐 제 수업을 듣던 안 듣던 어쨌든 베리타스 종합반이면 제 이름은 한 번씩 들어보셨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래도 조금 내 학습 방법이나 방향이 좀 궁금하다 싶으면 요 이메일로 메일 보내시고 제가 면담 시간 뭐 운영하잖아요. 그래서 그럼 그때 오셔서 얘기 나누시면 돼요. 그래서 제 수업을 듣든 안 듣든 우리 학원에 오는 이상 합격하는 게 중요합니다. 어, 그죠? 어. 사람마다 어떻게 음, 다 그럴 수 있겠어요. 근데 그렇다 할지라도 방향성은 검증해 볼 수 있으니까, 그래도 제가 경험도 많고 하니까 한번 물어보시면 제가 그 방향은 다수가 가는 방향이니까 그 정도는 제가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잘 하시면 되겠고, 다음에 팔 번 해가지고 변시 기출에서는 이제 육모 전에 실시하겠고, 환경법 특강은 육모 기간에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국거는 좀 자, 그 교재를 준비하는 시간이 필요해서 팔 모 전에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국거는 그렇게, 그렇게 지금 진행 중이, 계획 중이고요. 다음에 뭐 기록형 강의, 뭐 가족 기록형 하면 팔월 달쯤 하면 되고, 가족법, 민지법도 여러분 일정을 고려해서 잡겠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다른 과목도 하시기 때문에 조금 가능한 시간대에 그렇게 가용적으로, 그렇게 유동적으로 할 수 있도록 하겠고요. 강의 진도 보시면 총론은 소송 주체 이렇게 해가지고 나름 그 학습 분량을 좀 감안해서 범위를 좀 했습니다. 근데 보시다시피 민소는 뒷부분이 압도적으로 어렵고 공부량도 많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토요일에서 일요일 넘어갈 때 요때 좀 공부 시간이 많으니까 진도 범위를 좀 많이 잡았어요. 또 수요일에서 금요일 넘어갈 때도 마찬가지고, 그래도 공부 시간을 조금 확보해 드려야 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가장 힘들 때가 유월 십일 토요일일 거예요. 그때가 공부 분량이 많습니다. 소송의 종료가 들어가서 기판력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이걸 감안하셔서 공부를 하셔야 되고, 또 칠 회차 해당 파트 보시면 알겠지만 총론 소송의 주체, 그다음에 일 심 소송 절차 일, 이 소송 종료 일, 이, 병합소송 일, 이로 나눴고, 칠 회차 때는 민사집행법도 좀 출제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민사법 종합 형식으로 출제를 해서 전체적으로 좀 도움이 될 수 있게 그렇게 준비하겠습니다. 네, 뭐 이 정도 하시면 되죠. 이 정도 하시면 되고, 또 면담 진행할 테니까 바로 질문하실 분 제가 스터디룸으로 내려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민소 때 뵙겠습니다.